이제 시장에서 생각했던 중국 정부들이 또 금융당국 자체 상당히 미온적인 자세다라는 부분 자체를 불식시키는 하나의 계기점이 되지 않았나라는 좀 생각을 좀 하고 있습니다. 말씀드린 대로 어떤 기자회견의 파격적인 형식이라든지 또 금융안정의 패키지를 발표했다라는 측면에서 보게 되면 추가로 중국이 더 적극적으로 뭔가 내놓을 수 있는 어떤 카드들이 있지 않을까. 특히 올해 중국의 성장률이 5%를 목표로 했는데 그것을 달성하기 위해서는 뭔가 카드가 더 나올 수도 있다라는 측면에서 보면 조금 이제 중국에 대해서 뭐 우리가 계속해서 뭐 중국을 그동안 쳐다보지도 않았는데 <laughs> 조금 이제 당분간은 좀 중국을 좀 주시해야 되는 이유가 자체가 좀 생겼다.
이제 시장 얘기 조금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IM증권 리서치센터 박상현 전문위원 함께 하겠습니다. 위원님 안녕하세요.
예, 안녕하세요.
네, 잘 지내셨죠?
아, 예. <laughs> 잘 쉬었습니다.
<laughs> 저희 이렇게 그 사이에 계절이 바뀌었어요.
<laughs> 예, 예.
네. 이 시장도 좀 계절이 바뀌는 건지 이 부분 좀 얘기를 해보고 싶은데 그 사이에 있었던 변화들 몇 가지 좀 짚어보겠습니다. 가장 중요한 건 연준의 빅 컷이겠죠. 네.
예.
위원님이요. 저희 fomc 생중계 때 항상 이제 조사를 하잖아요. 거기에 좀 성실히 또 응해주고 계신데 금융시장 전문가 26분께 여쭤봤습니다. 빅 컷을 이번에 한다 안 한다. 물론 그 전에 이제 조사를 한 겁니다. 그렇게 조사를 진행했는데 26분 가운데 24분은 빅 컷 안 한다. 이번엔 25bp일 것이다 라고 답을 하시고 두 분만 이제 빅 컷 할 것이다 대답해 주셨는데 그 두 분에 속하셨네요, 위원님.
<laughs> 예, 이제 다행히 속했습니다.
<laughs>
<laughs>
아니, 뭐 맞출 수도 있고, 네, 예상이 좀 빗나갈 수 있는 건데 어쨌든 이번에 그 두 분 중에 한 분이셨습니다.
예, 틀리죠. 예.
어떻게 빅 컷을 한다? 그러니까 시장의 대체적인 예상이 25bp였던 건 맞잖아요.
예, 예.
물론 그 직전에 좀 50bp가 확연히 좀 올라가긴 했습니다만 그래도 어떻게 그렇게 50bp로 예상하셨어요?
네. 뭐 결론적으로 말씀드려서 연준이 미칠 게 없었다라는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50, 예, 손해 볼 게 없었다.
손해볼 게 없었다. 아,
또 because 25p를 했을 경우에 나올 수 있는 여러 가지 파장들, 그러니까 시장이 실망하는 부분도 있을 거고, 또 계속해서 시장은 이것으로 충분하지 못하다라는 어떠한 뭐 불만 섞인 목소리들이 이제 커질 수밖에 없는, 그러니까 연준을 좀 비판하는, 또 그것 때문에 어떤 심리라든지 이러한 것들이 악화가 된다라고 하면 연준은 기껏 25p를 했어도 아무런 실질적인 효과를 얻지 못할 수도 있다라는 좀 우려감, 뭐 이런 것들이 좀 기본에 저는 깔려 있었다라고 보고 있고요.
네.
또 하나는 이제 아무리 이제 연준이 정치적으로 독립돼 있다 하지만 사실은 11월 대선 이후에 결과가 어떻게 될지 모르기 때문에 11월에 빅컷을 하는 것보다는 오히려 선제적으로 일단은 해놓는 것이 정책적으로 조금은 안심할 수 있다라는 좀 생각을 하고 있고요. 그리고 이번 그 미국의 금리 인하 사이클에 있어서의 글쎄 뭐 아직 좀 더 상황을 봐야 되긴 하지만 특징이 될 수 있는 건 저는 생각에는 초기에 조금은 금리 인상 속도를 좀 빨리 갖고 가지 않을까. 그러니까 그게 뭐 연속으로 한다든지, 예, 인하 속도, 예, 인하 속도 자체를 연속으로 한다든지 아니면 빅 컷을 저는 뭐 12월 달에도 또 할 수 있다라는 좀 생각을 하는데, 그 이유는 이제 지금 물가가 다소 뭐 안정을 찾고 있다라고 하지만 세계 물가가 여러 가지 요인으로 인해서 과거처럼 그렇게 안정을, 그러니까 추세적으로 뭐 2% 이하로 가기는 쉽지 않은 상황들이 지금 어떻게 잠재 있다라고 봐야 될 것 같고요.
인하 속도요. 네. 네.
그렇게 됐을 경우 내년에 자칫 연준이 물가 때문에 금리를 또 못 내리는 경우가 좀 발생을 할 수도 있기 때문에 연준 입장에서는 그런 측면에서 보게 되면 충분히 조기에 금리를 내림으로써 경기를 일단은 좀 방어하고 그 다음에 다시 또 물가를 또 관리하는 측면에서 금리를 관리하는 것이 좀 좋은 방안이 아닌가라는 생각에서 보면 좀 말씀드린 대로 그러한 쪽에서 이제 9월 달에 좀 빅 컷이 좀 나오지 않았나라는 좀 예상을 좀 해봤습니다.
간밤에도 계속해서 다음번 FOMC에서도 빅컷을 할 가능성이 좀 높아지고 있는 상황이거든요.
네, 예.
그렇다면 50bp를 또 할 다음번 FOMC에서 그럴 가능성도 높게 보시는 거예요, 위원님도?
11월은 쉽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. 예, 아무래도 이제 선거가 바로 끝나고 하는 상황에서 해리스 부통령이 될지 트럼프 대통령이 될지는 모르긴 하겠지만 그래도 아무래도 대선 결과가 바로 나오고 나서 또 연준이 빅 컷을 한다라는 것, 또 연속적으로 빅 컷을 한다라는 거는 시장에 또 잘못된 사인을 또, 그러니까 경기가 그만큼 안 좋아라는 또 잘못된 사인도 줄 수 있는 부분들이 있어서 저는 11월에는 일단은 좀 25bp 정도로 좀 숨고리를 한 이후에 물가라든지 이런 것들이 조금 더 잡힌다는 신호가 나오면 12월에 다시 한번 빅 컷을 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좀 생각을 하고 있고요.
11월엔 쉽지 않다.
물론 이제 변수는 있겠죠. 이제 11월 초에 저희가 또 이제 고용 보고서라든지 이러한 것들을 받아봐야 되는 상황들이긴 하지만 지금의 어떤 전반적인 미국 경제 지표로 봐서 물론 이제 어제 소비 심리라든지 이런 것들이 상당히 안 좋긴 했지만 제반 지표 자체가 아직 그렇게 뭐 미국의 경기 침체를 우려할 정도, 당장 미국이 침체 올 정도의 그러한 상황은 아니기 때문에 일단 11월은 25p 정도 수준으로 가지 않을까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
그렇다면 11월, 12월 이제 두 번 남았는데 25bp, 50bp, 연내 75bp를 예상을 하시는 거네요.
예, 예, 그렇게 해서. 예, 예,
네. 지금 빅컷을 단행하고 나서 어쨌든 시장에서는 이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들이, 분석들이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는 상황이지만 그 자산, 금융시장의 움직임만 보자면 어쨌든 랠리를 이어가고 있는 상황이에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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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계속해서 최고점을 지금 높이고 있거든요.
예.
어떻게 보십니까? 진단 좀 해주세요.
일단 4분기, 특히 이제 연준의 어떤 통화정책 이후에 관심은 사실은 경기보다는 저는 이제 유동성 쪽으로, 뭐 지난번에도 와서 제가 이제 유동성 흐름 자체가 상당히 이제 강화될 거다라는 좀 말씀을 드렸는데, 실제로 이제 연준이 또 예상 밖으로 빅 컷을 또 해주는 상황들이고, 뭐 또 뒤에 또 뭐 설명 좀 드리긴 하겠지만 중국이 어저께 대규모 금융 부양책을 사실은 좀 발표를 했고, ECB 역시도 사실은 지금 경제 상황으로 봐서는 빅 컷 가능성 자체도 배제할 수 없다.
네. 네. 네.
또 일본 은행 같은 경우도 지금 통화정책 기조 자체를 상당히 생각보다는 상당히 서서히, 그러니까는 속도 조절에 사실 나오고 있다. 그러니까 분위기 자체가 이게 뭐 공조를 한 건 아니긴 하지만 마치 중앙은행들 자체가 공조를, 통화 완화 정책의 어떤 공조를 하는 듯한 지금 분위기를 가고 있다라는 점 자체는 유동성 측면에서 보면은 상당히 좀 긍정적인 신호가 사실은 나오고 있다라고 좀 봐야 될 것 같고요. 제가 지난번에 보여드린 차트를 조금 업데이트를 해서 오늘 또 한번 보여드릴 텐데요.
네.
지난번에 이제 저 파란색 차트, 글로벌 유동성 지수를 가지고 제가 이제 설명을 드렸습니다. 그래서 8월 달에 주식시장 자체가 반등한 부분 자체가 이 유동성 자체가 상당히 개선이 됐다라는 부분을 이제 말씀을 드렸는데, 실제로 이제 8월 초 금융시장 충격 이후에 유동성 자체가 상당히 개선이 됐고요. 앞으로 말씀드린 대로 이제 연준의 뭐 빅 컷 또 추가적인 어떤 금리 인하, 그리고 이제 다른 중앙은행들의 자체의 통화 완화 정책이 이어진다라고 하면 이 유동성 흐름 자체가 예상보다 상당히 강하게 갈 가능성이 상당히 있다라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러니까 우리가 전체적인 그림을 보게 되면 2022년에 금리 인상을 하면서 유동성이 한번 좀 죽었고요.
네.
그 후에 상당히 좀 어떻게 보면 좀 박스권에서 움직이던 이러한 유동성 자체가 8월 초 금융 혼란 이후에 다시 강화되는 흐름들, 이러한 흐름이 나오고 있다라는 부분에서 최근에 뭐 미국 주식시장, 뭐 나스닥 아니더라도 뭐 다우지수라든지 S&P가 사상 최고치를 기록하고 비트코인 가격이라든지 뭐 제반 자산 가격들 자체가 상승, 동시다발적으로 상승하는 부분에 있어서는 뭐 경기만을 가지고 설명하기는 사실 한계가 있는 것 같고요. 결국 이러한 유동성 또 정책 효과 자체가 주식시장 자체에 상당 부분 좀 반영이 되고 있는 부분들 보고 4분기에는 결국 이 효과, 그러니까 경기의 어떤 강한 어떤 반등 모멘텀보다는 이러한 통화정책 효과라든지 또 다른 제반 정책 효과 자체가 주식 자산 시장에 사실은 영향을 미치지 않을까 좀 보고 있습니다.
주식도 계속 고점을 좀 높여가고 있는 상황이지만 보고서에서 또 밝혀주시듯이 빅컷 이후 가장 주목되는 건 비트코인과 달러엔이다. 이 부분에 좀 더 초점을 맞춰서 유동성 장세를 앞으로도 상당 기간 좀 이어갈 거라고 보시는 건가요?
네. 네. 예, 그러니까 비트코인이라는 부분, 저희 뭐 가상화폐 시장을 얘기를 드리는 부분은 아니고 이제 투자 심리 자체를 이제 말씀을 좀 드리는 거고요.
네. 네.
결국 이제 비트코인 가격이라는 게 통상적으로 이제 상승하는 쪽에서 보게 되면 결국 이제 뭐 경기가 뭐 아주 좋거나 또는 이제 정책적으로 보게 되면 이제 유동성이라든지 금리 인하 국면에서 사실 비트코인 가격 자체가 상당히 오르는 이러한 특성들을 좀 갖고 있습니다. 그래서 미 연준의 빅 컷 이후에 이제 다시 비트코인 가격 자체가 상당히 상승을 한다라는 부분 자체는 투자 심리, 그러니까 소위 말해서 위험 자산에 대한 선호 심리 자체가 상당히 좀 강화됐다라는 의미이고요. 또 동시적으로 보면 이제 비트코인 가격하고 이제 기술주와 어떤 상관관계가 상당히 높습니다. 그러니까 아무래도 이제 뭐 자금의 흐름이라든지 이러한 것들이 뭐 유사한 측면이 있고 또 이제 금리가 떨어지다 보면 아무래도 기술주 자체가 좀 더 각광을 받을 수밖에 없는 어떠한 그런 형태이기 때문에 그러한 부분에서 이제 비트코인의 상승이라는 부분 자체는 어떤 투자 심리의 어떤 개선, 더불어서 기술주의 어떤 추가 상승을 사실은 시사하는 부분들이 있는 것 같고요. 또 하나 이제 제가 달러 엔 환율 자체를 이제 말씀을 드린 것, 뭐 당초 이제 빅 컷을 하게 되면 달러 엔인, 그러니까 엔 달러 환율 자체가 130엔대에 들어가는 거 아니냐라는 게 일반적인 생각이었습니다. 근데 오히려 빅 컷 이후에 이제 달러 엔 환율 자체가 이제 144엔 뭐 이런 식으로 다시 올라가는 부분에 있어서는 결국 그 금리의 어떤 스프레드에 따른 환율도 영향을 미치긴 하겠지만 결국 경제 펀더멘탈 쪽도 이제 영향을 미치는 거고요.
네.
그러니까 시장은 오히려 미 연준의 어떤 금리 인하로 인해서 미국 경기가 침체갈 가능성은 커 보이지 않고 오히려 연착륙할 수 있다라는 어떤 희망을 더 갖게 됐고 그것이 이제 달러의 어떤 강세 요인으로 사실은 부각이 됩니다. 그 의미 자체는 우리가 우려했던 그 달러 엔의 추가 청산, 그러니까 엔캐리 트레이드의 어떤 추가 청산에 대한 리스크 자체가 상당 부분 이제 뭐 좀 지연됐다라고 할까요? 뭐 해소됐다라고 할까요? 뭐 그러한 의미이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 자체는 결국 말씀드린 유동성 측면에서도 한층 또 긍정적인 신호다라는 측면에서 빅 컷 이후에 이 두 가지 가격 지표, 그러니까 비트코인이라든지 엔달러 환율의 어떤 흐름 자체는 결국 시장의 분위기 자체를 사실은 좀 잘 보여주는 대표적인 지표가 아닌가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네.
여기에다가 이제 위원님께서는 지속적으로 중국을 우리가 잘 봐야 된다. 중국 경기에 대해서 좀 계속 강조를 해 오셨거든요.
네.
이 대규모 완화 부양책을 좀 발표를 했습니다. 추가적으로 계속해서 내놓을 거다 뭐 이런 예고까지 했고 어제는 주요 이 인사들 3명이 다 기자회견에 참석하는 좀 이례적인 상황을 보이면서 약간 의지를 또 보여줬다.
예.
이런 어떤 상징이 되기도 했는데 사실 그동안의 부양책 나오면 최근에는 약간 시장 반응이 좀 뜨뜻미지근했거든요.
네. <laughs> 예.
근데 어제는 좀 달랐습니다. 이게 그동안의 부양책과 좀 차이점이 있을까요?
예.
어떻게 보세요?
예, 가장 뜻밖인 거는 그 말씀하신 대로 3대 수장이 다 모여서 기자회견 형식을, 예, 상당히 이례적인, 그러니까 중국에서 보게 되면 항상 이제 금리라는 지준율 인하를 보게 되면 뭐 휴일 끝나고 밤에 뭐 금요일 밤, 뭐 또 일요일 밤에 금리를 전격적으로 내리고 하는 이러한 형태였다가 이번 같은 경우는 3대 수장이 다 모여서 공식적으로 금리 인하를, 뭐 그것도 금리 인하를 어느 하나의 금리 인하가 아니라 모든 정책 금리 자체를 동시다발적으로 인하할 거를 예고를 했다라는 부분 자체는 그만큼 중국 경제가 힘들다라는 어떤 반증으로 사실은 좀 볼 수 있고요.
네. 이게 좀 이례적이었다고요? 네.
또 그동안 이제 시장에서 생각했던 중국 정부들이 또 금융당국 자체 상당히 미온적인 자세다라는 부분 자체를 불식시키는 하나의 계기점이 되지 않았나라는 좀 생각을 좀 하고 있습니다.
그래서 어저께 시장 반응, 우리가 뭐 지준율 50bp 인하한 거 뭐 내릴 수 있겠죠. 미 연준이 빅 컷을 했기 때문에 중국 인민은행 입장에서 상당히 이제 통화 정책에 대한 어떤 여력 자체가 상당히 커진 부분들이어서 뭐 인하는 할 거로 이제 예상을 했지만 상당히 이제 빠른 시간 내에 지준율을 인하를 했고 또 뭐 거기에 지금 우대금리라든지 또 중기 유동성 창구 지원 모든 이제 정책 금리를 동시다발적으로 내린다라는 측면에서 보게 되면 상당히 좀 이례적인 어떤 금리 인하 조치였고요. 또 한 가지 주목을 할 게 어저께 이제 발표된 것들은 이제 금리 인하 부분만 포커스를 맞췄지만 이제 증시 안정책 자체도 사실은 또 발표가 됐습니다. 그래서 증권이라든지 뭐 또 운용사 뭐 이렇게 또 여러 가지 기관에서 인민은행 자금을 빌려다가 주식을 살 수 있는 방안을 어저께 또 발표를 했습니다. 이 방안도 뭐 좀 상황을 더 봐야 되긴 상당히 조금 저는 파격적이다라고 좀 생각을 하는데요. 그러니까 주식을 사는데 중앙은행 자금을 쓴다 라는 측면에서 보게 되면 뭐 간접적으로 양적 완화와 비슷한 어떤 효과가 저는 있지 않을까라는 쪽에서 뭐 금리 인하 부분도 중요한 증시 안정책이라는 부분에서도 상당히 좀 주목되는 좀 파격적인 조치를 발표했다라고 좀 보고 있고요. 또 한 가지는 이제 그 은행들, 상업은행들의 자본 확충을 위한 어떤 계획들, 그러니까 부실 채권에 대한 어떤 손실이 사실 늘어나고 최근에 이제 뭐 은행들의 마진 자체가 워낙 떨어지다 보니까 은행들이 워낙 지금 힘든 상황에서 이 부분을 사실은 조금은 이제 어떤 부실 부분을 좀 보강해주기 위해서 자본 확충 계획도 이제 발표를 했다라는 측면에서 보면 종합적으로 사실은 이제 금융 안정책을 좀 발표를 했다라고 좀 평가를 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우리가 통상적으로 뭐 중국이 뭐 지준 내렸다, 기준금리를 내렸다라는 의미와 더불어서 뭔가 금융시장 안정을 위해서 종합 패키지를 내놨다라는 측면에서 어저께 그래서 시장이 상당히 그러한 부분을 조금 강하게 긍정적으로 좀 해석을 한 부분이 주식시장 상승으로 좀 이어진 부분들이 있고요. 다만 이제 뭐 앞서도 이제 뭐 통신원께서 말씀하셨지만 이게 실물과 관련된 어떤 실질적인 조치는 사실은 없었습니다.
네.
또 중국이 안고 있는 가장 고질적인 문제인 이제 부동산 부채 문제를 그럼 어떻게 할 거야라는 부분도 사실 손을 안 댔기 때문에 과연 중국이 이러한 지금의 디플레 국면에서 완전히 벗어나기에는 아직 우리가 또 뭐 경기의 어떤 V자 반등을 얘기하기는 분명히 어려운 부분들이 있습니다. 근데 말씀드린 대로 어떤 기자회견의 파격적인 형식이라든지 또 금융안정의 패키지를 발표했다라는 측면에서 보게 되면 추가로 중국이 더 적극적으로 뭔가 내놓을 수 있는 어떤 카드들이 있지 않을까. 특히 올해 중국의 성장률이 5%를 목표로 했는데 지금 봐서는 지금 쉽지가 않은 상황들, 그것을 달성하기 위해서는 또 다른 어떤 카드들이 특히 이제 대선 이후라든지 이러한 쪽에서 뭔가 카드가 더 나올 수도 있다라는 측면에서 보면 조금 이제 중국에 대해서 뭐 우리가 계속해서 뭐 중국을 그동안 쳐다보지도 않았는데 <laughs> 조금 이제 당분간은 좀 중국을 좀 주시해야 되는 이유가 자체가 좀 생겼다. 또 중국 경기 자체가 최소한은 하방 자체가 조금은 이제 강화되는 이러한 분위기 자체는 그래도 뭐 더 떨어지는 것보다는 긍정적인 거니까요. 뭐 그러한 부분에서는 좀 어저께 어떤 조치들 자체가 뭐 글로벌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좀 긍정적인 영향을 좀 미칠 수도 있다라고 보고 있고, 또 앞서 말씀드린 대로 이게 뭐 공조 아닌 공조. 그러니까 미국 연준의 빅 컷 이후에 화답을 하듯이 중국은행 자체가 이렇게 유동성 자체를 어마어마하게 풀어준다라는 부분 자체는 글로벌 전체적으로 봐서 유동성 랠리에 상당히 힘을 보탤 수 있는 그러한 어떤 그 시그널들을 좀 시장에 던져줬다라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.
며칠 간격으로 우리가 흔히 이제 G2라고 불리는 미국과 중국에서 통화정책 쪽으로 해서 좀 큰 변화 발표를 좀 한 겁니다.
예.
이게 전반적인 글로벌 시장에 미치는 영향 어떨까요? 중국의 부양책이 사실 어떤 중국의 매출 이런 쪽으로 상당히 기대고 있는 글로벌 기업들도 상당히 많기 때문에 그리고 원자재, 간밤에도 보다시피 좀 이런 거에도 많이 영향을 미치잖아요.
예. 예, 뭐 앞으로 조금 더 상황은 봐야 되긴 하겠지만 지금 글로벌 제조업 경기 자체가 뭐 바닥을 사실은 기울고 상황이 돼서 중국이 이러한 조치들, 특히 이제 뭐 기업들 입장에서 이제 금리가 좀 떨어지고 뭐 또 이제 유동성이 흘러간다라고 보면 뭐 지금 중국의 어떤 소비 경기 또 투자 이러한 것들이 여전히 좀 부진한 부분인데, 이러한 것들이 개선이 되고 그것이 제조업 경기 회복, 중국 제조업 경기 회복으로 이어진다라고 하면 글로벌 전반적인 제조업 경기 자체가 조금 바닥을 좀 딛고 일어서는 어떤 분기점이 될 수도 있는 상황으로 좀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.
네. 녹록하지가 않죠. 네. 네.
그래서 뭐 아직 우리가 뭐 여기서 뭐 이전처럼 뭐 원자재 랠리 이러한 것들을 얘기하기에는 조금 이른 감이 있긴 하지만 그래도 중국이 움직이기 시작을 했고 그것이 제조업 경기의 회복으로 만약 그 이어지는 이러한 그 모습들이 나온다라고 하면 당연히 뭐 원자재 가격이라든지 또 제반 여타국의 제조업 업황 사이클의 회복에는 당연히 좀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 같고, 당장 뭐 우리나라 같은 경우도 대중국 수출 자체가 뭐 그닥 회복이 되지 못하고 있는데 뭐 이러한 어떤 중국의 부양 조치로 인해서 뭐 중국에 대한 수출 자체가 조금이라도 살아난다라고 하면 관련 업종, 제조업 업종 자체의 회복을 저희도 특히 기대해 볼 수 있는 부분들에서 물론 이제 더 좀 앞서갈 수 있는 얘기일 수 있긴 하지만 좀 우리가 중국의 상황들을 조금 예의 주시할 수 있는 그러한 어떤 근거, 토대는 사실은 좀 나타났다라고 좀 평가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그동안에는 부분적으로 좀 미세하게 건드렸다면 어제 대책 같은 경우는 좀 종합 패키지식으로 내놨고 앞으로의 기대감을 조금 더 불러일으키는 듯한 그런 움직임들 또 의지 그런 면에서 시장은 반응을 했습니다만 말씀해 주신 것처럼 실물적인 부분이나 부동산 이런 쪽으로는 좀 아쉬움이 있긴 하지만 이것도 추가적으로 더 기대해 볼 수 있는 부분일까요?
예. 네. 예, 뭐 아무래도 부동산 대출금리라든지 이런 것들이 상당히 이제 떨어질 테니까요. 이제 그러한 부분이 지금 얼어있는 중국의 부동산 경기 자체를 그래도 조금은 좀 녹일 수 있는 그러한 뭐 또 단초 역할은 좀 하지 않을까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
네.
물론 이제 중국의 어떤 고용시장이라든지 또 뭐 개발업체들, 그러니까 부동산 디벨로퍼들의 어떤 부채 문제를 생각해 보면 뭐 중국의 어떤 부동산 경기가 뭐 크게 살아난다라고 뭐 말씀드리긴 분명히 어렵습니다.
쉽게는, 네.
그렇지만 지금 각종 규제도 이제 풀고 또 이렇게 말씀드린 대로 금리라는 부분 자체를 이제 상당히 이제 내려준다라고 하면 어느 정도는 조금 이제 실수요 자체가 좀 살아날 수 있는 그 가능성 자체는 이제 부동산 경기가 추가적으로 더 하락하기보다는 조금 이제 회복.
네.
그러니까 이 중국을 얘기 드리는데 상당히 조심스러운 부분들이 있습니다. 항상 뭐 저희가 뭐 희망 섞인 얘기를 하다가 항상 이제 곤두박질을 치고 곤두박질을 해서 중국에 대한 여부를 이게 쉽게 또 이렇게 긍정적으로 말씀드리기는 어려운 부분들이긴 하지만 말씀드린 대로 어저께 나온 제반의 어떤 조치들 또 형태 뭐 이런 것들을 봐서는 중국이 뭔가 조금 의지를 좀 보여주는 부분들인 것 같고 모르겠습니다.
네.
대선 결과가 어떻게 나올지 모르겠지만 대선이 뭐 조금 트럼프 대통령이 아니라 좀 해리스 부통령 당선 쪽으로 만약 현실화된다라고 하면 물론 미중 관계가 뭐 그렇다고 해서 뭐 곧바로 화해 분위기로 가는 부분들은 아니지만 최악의 국면은 좀 피할 수도 있다라는 생각에서 그 후에 중국이 또 다른 어떤 부양적 카드를 또 내놓을 수 있는 그러한 어떤 실마리는 좀 있는 부분들이 있어서 그러한 부분에서는 조금 그래도 조금 없던 것들이 생겨났다라는 부분에서 보면 글로벌 주식시장 또 국내 주식시장에는 특히 이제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그동안 중국 그늘에 사실은 있으면서 상당히 이제 차별화됐던 부분들이 있는데 이러한 것들이 조금 중국이 좀 더 힘을 내준다라면 그러한 차별화 현상 자체가 좀 해소되는 그런 어떤 계기점이 될 수도 있지 않을까 좀 보고 있습니다.
네. 네, 네. 앞서서 이제 제조업에 대한 언급도 해주셨는데 사실 미국도 제조업이 상당히 좀 어려운 지표들, 어렵다라는 신호들이 계속 지표를 통해서 나타나고 있는데 보고서에서 독일 제조업에 대해서 특히 좀 생각해봐야 된다 짚어주셨어요.
예.
어떤 얘기일까요?
예, 독일이 제조업 경기가 정말 힘든 것 같습니다. 지금 뭐 화면에 이렇게 독일의 그 제조업 PMI 지수를 보게 되면 지난달에 상당히 이제 또 하락을 했고요.
네.
이렇게 독일의 제조업 경기가 이렇게 부진했던 경우가 근자에 뭐 거의 없었던, 그러니까 뭐 팬데믹 국면에서도 뭐 이렇게 급격하게 떨어졌지만 이렇게 장기 부진이 나타났던 경험은 사실은 거의 없습니다. 그러니까 이렇게 독일 제조업 경기가 안 좋은 이유가 뭔가라는 부분은 앞서 얘기했던 중국 경기하고도 사실은 맞물린 부분들이 있고요. 아무래도 독일과 이제 중국이 여러 가지 교역 관계라든지 이러한 것들이 있기 때문에 그러한 부분에도 독일 제조업 경기에 영향을 또 미치고 있는 부분들이 있고요. 또 독일의 자동차 업종이 상당히 좀 힘든, 특히 이제 뭐 부품업체라든지 이러한 쪽이 상당히 좀 힘든 부분 자체가 전반적으로 이제 제조업 경기 자체를 이제 끌고 내려가면서 지금 그 독일이 아무래도 독일이 이제 유로의 어떤 뭐 핵심 국가이다 보니까 전반적으로 유로 경기 자체를 이렇게 좌지우지하는 이러한 상황들. 그러니까 지금 독일의 어떤 제조업 경기 뭐 이 상황만 봐서는 유럽 경기 자체가 stagnation, 완전히 저성장 국면이 장기화되는 듯한 조금 이제 불안한 모습을 좀 보이고 있어서 독일이나 또 ECB 입장에서는 조금 정책이 좀 필요한 부분들이 좀 있는 상황들이고요. 그러한 부분에서 이제 10월 달에 당연히 이제 ECB는 금리를 내릴 거고 그렇게 보면은 ECB 자체도 요번에 연준을 따라서 25p 아니라 50bp 가능성도 사실은 이제 저희가 생각해 볼 수 있는, 그러니까 특히 지표의 흐름만 봐서는 50bp 내려도 뭐 그렇게 큰 문제가 되지 않을 정도의 지금 독일의 상황들이 되고 있고요. 또 한 가지 이제 이렇게 되다 보니까 독일 정부에서 그동안 이제 부진했던 그 자동차, 전기차 수요를 자극하기 위해서 보조금 정책을 사실은 좀 고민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
네네.
그러니까 소위 독일판 2구 화신 정책, 그러니까 뭐 보조금을 주고 새로운 이제 자동차를 바꾸라는 어떠한 그러한 보조금 정책을 좀 고민을 하고 있는 것 같은데, 쓸 수밖에 없을 것 같고요. 그러니까 지금 처해 있는 독일의 어떤 자동차 산업의 어떤 좀 부진 현상을 생각을 해서는 전기차의 보조금 정책 자체가 상당히 조금 나올 수 있고, 이제 그러한 것들이 독일의 어떤 수요 회복, 또 우리가 그동안 이제 우려했던 전기차의 어떤 캐짐 현상, 뭐 이러한 것들이 조금 이제 완화가 되고 오히려 제조업 경기의 어떤 반등으로 좀 이어질 수 있다라는 측면에서는 만약 그러한 것들이 인상적으로 나온다라고 하면 좀 4분기에 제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경기보다는 정책을 좀 보자라는 부분이 그러한 부분에서는 조금 이제 시장에 조금 긍정적인 어떤 영향을 좀 주지 않을까라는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여하튼 지금 독일이 사실 참 저도 의외스러운 게 이렇게 뭐 안 좋다는 얘기를 드리긴 하지만 독일 닥스 지수 같은 경우는 사상 최고치를 계속 경신을 하고 있는 상황들이고, 뭐 그럼 왜 사상 최고치를 하느냐라 보면은 모든 업종은 좋은 건 아닙니다.
네.
근데 그러니까 소위 대장주의 몇 개 업종 또 몇 개 기업들 자체가 상당히 좋은 어떤 그러니까 뭐 국방이라든지 또 세부로 대변되는 IT라든지 또 럭셔리 업체 몇 개 업체가 사실은 이제 좋은 실적을 보이면서 이제 사상 최고치를 되는데 전반적으로 봐서는 지금 뭐 독일 경제 또 유럽 경기 자체는 상당히 좀 부진한 나라는 측면에서 정책이 분명히 나와야 될 것 같고요. 뭐 그러한 기대감이 또 주식시장에 또 상당 부분 반영해서 선제적으로 좀 움직이고 있는 상황들이 아닌가라고 좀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.
네. 지금 보면 독일을 비롯한 유럽 쪽 그리고 어제 보니까 이 RBA 쪽에서도 기준금리 동결하면서 가까운 시일 내 금리 인하 없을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고요.
예. 예, 예.
미국은 빅컷을 했고 중국도 통화정책에 변화를 주고 일본은 좀 신중하고 우리는 10월보다는 11월 쪽에 또 무게를 두는 한국은행 이런 그러니까 굉장히 좀 <laughs> 각자 도생의 길로 좀 가고 있는 글로벌 통화정책 방향이다 이런 생각도 들게 되는데 제조업 얘기했으니까요.
예,
미국도 제조업은 상당히 계속해서 좀 부진하고 서비스업에 그나마 기대고 있는 양상이 좀 지속되고 있잖아요.
예. 예, 예.
네.
뭐 제조업의 부진은 이제 전 세계 공통적인 현상인 부분들인 것 같고요. 그러니까 지금 제조업 경기 자체가 뭐 하이테크를 중심으로 한 부분 자체는 여전히 뭐 견조한 부분이니까 그 외에, 그러니까 중국, 뭐 우리가 얘기하는 중국과 관련된 업종들 자체는 이제 상당히 좀 부진한 부분들을 좀 보이고 있는 거라서 좀 차별화 양상이 좀 보이고 있는 것 같고요. 근데 사실 좀 미국 경기를 얘기 드릴 때 요새 뭐 경기 침체 뭐 얘기를 계속 뭐 하고 있는 상황들이지만 제가 요새 느끼는 거는 미국 경제의 예외주의 현상 자체가 더 고착화되는 것이 아닌가.
예외주의.
그러니까 미국만 좋다 라는 이러한 어떤 현상들 자체가 앞으로도 계속 되지 않을까라는, 그것이 이제 뭐 지금 말씀드린 뭐 제조업 서비스업을 떠나서 지금 미국 경제가 여러 가지 측면에서, 그러니까 과거에는 우리가 미국 경제를 생각해 보면 또 정책을 생각해 보면 대부분 다 이제 총수요를 이제 자극하는, 그러니까 돈을 풀고 금리를 내리면서 이제 소비해라 뭐 이러한 정책이었다라고 하면 어느 순간에 미국의 정책이라는 게 이제 공급망을 강조를 하기 시작하면서 공급 여력을 늘리는 쪽으로 사실은 모든 정책들이 전환이 되고 있습니다.
네. 아.
그래서 그러한 전환 과정에서 투자도 사실은 상당히 잘 되는 부분들이고, 노동시장도 상당히 그러한 부분에서 계속 우리가 뭐 노동시장의 어떤 우려를 얘기를 하지만 그래도 뭐 지금처럼 미국의 노동시장 자체가 좋았던 경우는 별로 없으니까요. 뭐 그러한 것들, 뭐 이러한 제반들 상황들, 거기에 따라서 또 달러든 또 강세가 돼서 모든 자금을 뭐 서학개미도 사실은 우리나라보다 미국으로 간다는 거는 자금이 다 미국으로 몰려 들어간다는 의미인 부분들이고, 그래서 이러한 것들이 말씀드린 미국의 예외주의, 미국 경제 예외주의 자체를 상당 부분 결국은 심화시키는 부분들이고, 그것이 당분간 깨지기는 좀 쉽지 않다. 그래서 우리가 미국의 침체 얘기도 하긴 하지만 이러한 제반적인 어떤 좀 뭐 제 말씀이 드릴 수는 있긴 하지만 이러한 상황들을 고려하면 미국에 대해서 우리가 너무 침체를 <laughs> 보는, 거기에 또 미 연준은 서둘러서 오히려 좀 경기를 방어해서 뭐 빅컷을 계속한다. 뭐 그러면 미국이 그렇게 경기가 안 좋아질 이유는 사실은 딱히 없는 부분들이 되겠죠. 그래서 뭐 제조업 서비스 여부를 떠나서 지금의 미국이 갖고 있는 여러 가지 특징들 이런 것들을 생각해 보면 뭐 너무 우리가 뭐 주식시장이 뭐 그것 뭐 그러한 것들을 반영해서 지금 사상 최고치 랠리를 가는 건지 모르겠지만 너무 침체에 뭐 우리가 매몰될 필요는 없다라고 좀 생각을 좀 하고 있습니다.
알겠습니다. 달러화, 엔화 비롯해서 환율 전망도 좀 짧게나마 부탁드립니다.
예, 뭐 환율은 뭐 아무래도 빅컷이 있기 때문에 달러가 뭐 강세로 가기는 어려울 것 같습니다.
네.
근데 그렇다고 해서 달러가 초약세로 가기도 사실은 어려운. 그래서 좀 전체적으로 좀 횡보 흐름을 좀 보이지 않을까라는 좀 생각을 좀 하고 있고, 물론 이제 미 대선이라는 리스크가 있으면서 뭐 해리스 부통령이 당선이 되면 뭐 달러에 큰 영향이 없을 것 같은데, 만약 트럼프 대통령이 당선이 됐을 때 뭐 관세 문제라든지 또 트럼프 대통령이 얘기하고 있는 뭐 달러를 이제 약세로 원하는 듯한 어떤 모습, 그래서 상당히 좀 출렁일 수 있는 부분인데, 뭐 그러한 것들을 제외한다고 본다면 달러는 전반적으로 조금 횡보세를 좀 볼 것 같고, 엔화 부분도 말씀드린 대로 이번 주에 이제 일본이 이제 자민당 총재 선거가 있습니다.
네.
그래서 차기 총리가 결정이 될 텐데 과연 누가 될 거냐.
네.
아베노믹스를 결국 승계하는 어떤 인물이 된다라고 하면 BOJ도 통화 정책에 상당히 신중을 더 기할 수밖에 없다라는 측면에서 보면 엔화가 더 강세로 가기도 좀 쉽지 않은, 물론 12월 달에 금리 인상을 예고를 하고 있기 때문에 조금 엔화가 강세를 가긴 하겠지만 그렇게 급격한 강세를 가지 않는다.
네.
그래서 전반적으로 보면 연말까지 외환시장 흐름 자체는 좀 박스권 장세가 계속 좀 이어지지 않을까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
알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여기까지 듣도록 하겠습니다. iM증권 리서치센터의 박상현 전문위원 함께했습니다. 위원님 고맙습니다.
예, 감사합니다.